자, 160번 문제 한번 볼까요? 자, 일단은 먼저 우리 t가 0이 아닌 거고, 그때 원이랑 우리 직선이 만나는 점개수를 우리가 ft 함수라고 주자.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먼저 ft부터 만들어 보죠. 자, 이렇게 우리가 x축, y축, 그 다음에 y는 1도 이렇게 그려줍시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원의 이 반지름을 보면은 이 반지름의 값이 지금 t가 아니고 절대값 t라는 거 주의하셔야 되죠. 절대값 t야. 왜냐면 t는 음수도 나올 수 있잖아요. 그쵸? 문제 조건에 보시면 0이 아닌 실수의 값이었으니까. 그치? 자, 그러면 절대값 t의 값, 즉 반지름이 1일 때부터 일단 한번 볼게요. 왜냐면 이게 조금 더 관찰하기 편할 거야. 이렇게 그려주면 교점의 개수가 하나 있지. 한 개. 자, 이번에 두 번째 케이스, 절대값 t의 값이 얘가 1보다 클 때. 그러면 그때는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고 교점의 개수가 몇 개 나와? 두 개 나오죠. 두 개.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케이스, t가 1보다 작아. 절대값 t가 1보다 작으면 원이 이렇게 그려질 거니까 교점의 개수가 빵 개. 자, 그러면 이 상황을 우리가 맞춰서 ft 함수를 내가 그려놨거든요, 선생님이. 자, 잠깐. 자, 이렇게 그림이 나와요. 자, 정리하시면은 이 정도는 괜찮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봐. 원래 문제에선 t가 0이 아니다라고 했어. 그 이유는 이 원을 정의하기 위해서 그랬던 거야. 자, 그러면 이 그림 F의 그림을 보시면은 선생님 0일 때는요 지금 뚫려 있어요. 그래서 문제 조건에 F0은 0으로 정의한다 해서 여기 0으로 이제 처리해 주시면은 FT 함수가 만들어지고, 이 FT 함수의 특징을 보니까 아, FT는 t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일 때 불연속이구나, 이 정도 확인할 수 있겠죠. 돼요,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1번 그럼 바로 풀어보자. F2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2를 대입해 주면은 높이 2가 나오죠. 2. 1번은 해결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는 GT 함수 추적하러 한번 가봅시다. 자, GT 함수 추적하기. 자, 그럼 일단 가조건 해석을 잘 해줘야겠죠? 자, 가조건. 우선은 우리가 GT 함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다항함수 GT다. 그러면 GT는 선생님이 일단 tn승의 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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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써줄게. 자, 그러면 이 분자부터 우리가 정리 한번 해보면 limit t 무한대로 갈 때, 자, 분모는 지금 보니까 t에 n 더하기 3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에 분자 써주면은 t에 2n, 여기 앞에 2 곱해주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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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자, 마이너스 붙인 다음에 t제곱 t제곱 g에다 집어넣으니까 t2n이고 blah blah blah. 자, 그러면 이게 0이 돼야 돼. 자, 근데 분자 보시면 얘랑 이 녀석이 계산이 되면은 t2n승, 즉 분자 정리하면 t2n승 어쩌고 저쩌고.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형태고 결과가 0이 나오려면은 누가 이 분모의 차수 n 더하기 3이 분자의 차수 2n보다 더 커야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지? 그래서 n 더하기 3이 2n보다 커야 되는 거고 n의 값은 그래서 3보다 작아. 그러면 n의 값이 될 수 있는 게 그렇지. 1 아니면 2가 될 수 있겠지. 1차 함수 아니면은 2차 함수가 될 수 있겠다. 자, 여기까지 우리 가조건 해석하시면 되고, 자, 그럼 이제 나조건 우리가 봐야죠. 자, 이 GT 함수는 우리가 연속함수야. 1차 아니면 2차 함수. 자, 근데 분모 얘는 ft 더하기 1은 t가 우리 아까 플러스 마이너스 1일 때 불연속 함수인 거 알 수 있었죠. 이해되시나요? 근데 우리가 얘는 지금 분수식으로 정의되어 있으니까, 아, 선생님, 분모가 0이 되는 녀석에서도 불연속 나오네요. 근데 분모가 0이 되는 녀석이 있었을까요? 자, 우리 ft 더하기 1이라고 하는 녀석. 자, 근데 ft가 이미 제일 작아봤자 0이잖아요. 그쵸? 0. 되나요? 0. 제일 작은 게 0. 여기 0. 그러면 ft 더하기 1은 최소 얘가 1인 거니까 이 최소값이 1. 아무리 작아도 1. 그러니까 분모 0이 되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얘가 아무리 작아도 1보다 크고 나갔잖아. 그치? 자, 그럼 우리는 누구만 생각하시면 돼? 오케이. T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일 때만 우리가 유심히 관찰하면 되겠죠. 이때 전체 우리 이 분수함수가 연속이 되게끔 만들어주면 되겠다. 자, 그럼 이제 계산 마무리하러 가봅시다. 자, GT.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1이라고 쓰고 FT 더하기 1이라고 쓸게요. 자, 서로 곱해. 자, 일단은 마이너스 1에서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 자, 연속함수에다가는 그냥 대입해주면 되죠. 자, 곱해줄 거고, 자, 우리 얘 동그라미 친 ft 더하기 1 함수에서도 마이너스 1에서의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 계산해서 이 ft에다 대입해주면은 얘는 1 나오고 이 녀석은 3분의 1, 3분의 1 나오네요. 3분의 1. 얘는 2분의 1 나오네. 자, 근데 곱한 게 모두 똑같으려면 g의 마이너스 1의 값이 0이어야 되지. 자, 같은 방식으로 t가 1일 때도 계산해 보시면은 g의 1 값이 0인 거를 알 수 있을 거야. 같은 방식으로 처리하면 연속되게끔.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조건을 이용해서 우리가 gx 함수 만들어주면은 이거 넣었을 때 이거 넣었을 때 둘 다 0 나와야 되니까 x 더하기 1이랑 x 마이너스 1은 무조건 인수로 갖고 계셔야 되죠. 자, 그럼 얘는 2차 함수가 될 수밖에 없고 최고차항 계수도 우리가 1로 맞췄어요. 자, 따라서 우리가 g3을 구하라고 하시면은 4 곱하기 2가 되는 거니까 답이 8이야.